자, 어떤 수열이 있습니다. 그때 다음과 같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이렇게 생겼대 라고 해보면 우리는 뭘 따질 수 있어? 첫째, 아, AN은 등차 수열이구나. 왜? n에 대한 2차식이니까. 둘째, 아, 공차는 6이겠구나. 아, 그런데 상수항이 붙은 걸로 봤을 때는 얘는 등차는 등차지만 2 이상의 항부터만 등차구나. 그래서 첫째 항은 S1로 계산을 해야겠구나. 몇? 6. 자, 요걸 파악해낼 수가 있어. 그러면 딱 봤을 때, 그러면 선생님, 요 개념만 있으면 우리 식 만들 수 있잖아요. 조심할 건 다음과 같이 상수항이 붙은 n에 대한 2차식 가지고 요 개념만 갖고 식 만들어버리면 틀려. 안 맞아. 왜? 자, 요 내용만 갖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식 만들면 뭐가 되겠어? AN은 첫째 항 6 더하기 n-1의 공차 6이니까 계산하면 6이 나와. 그치? 냅뒀어. 근데 우리 생각해봐. SN, 자, 이 자체가 SN이지. 저 자체가. SN의 수열 같은 경우, 자, SN의 식 나오면 원래 우리가 배운 바에 따르면 저 안에서 일반항을 구하는 내용은 뭐였어? SN 빼기 SN-1이었죠. 자, 그걸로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쟤는 3n제곱에 2n 플러스 1에 3의 n-1 제곱에 2의 n-1에 플러스 1입니다. 어차피 없어지고요. 전개해서 3n제곱 2n에 3n제곱 2는 4, 3, 12n에 마이너스 맞나요? 6n이지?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n 플러스 2까지 해주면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얘 몇 나와? 얘 6n 마이너스 1 나와. 식 탈락. 조심해야 돼. 그럼 누가 맞는 식일까? 이게 맞는 걸까? 이거 맞는 걸까? 어? 노란 거? 하얀 거? 노란 거야. 이게 맞는 식이야. 단 답을 쓸 때 이렇게 쓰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결론. AN은 6n-1이 맞지만 단 n은 2 이상 꼭 써줘야 되고, 그리고 첫째 항은 6이다를 써줘야 돼. 돼요? 이렇게 써줘야 맞는 말인 거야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주어진 부분을 뭐 하자? 선생님 근데요, 저거 구할 때 꼭 이렇게 식 만들어야 답을 구할 수 있나요? 아니요. 굳이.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지. 왜? 보시면 알겠지만 세 칸씩이야. 세 칸, 세 칸, 세 칸, 세 칸. 이 등차야. 원래 등차인데 똑같은 너비만큼 건너 건너 얘도 등차입니다. 단 조심할 건 얘는 공차가 몇이다? 요거 2배, 3배 값 뭐야 이거? 저 차이가 몇 나와? 3 차이 나지? 그럼 공차가 몇이야? 18인 거야.
되겠어? 그리고 몇 개 항이? 10개. 그래서 주어진 내용을 계산할 때 뭘로 계산하자? 이걸로 계산해줘야 돼. 여기에서 S의 값은 2분의, 자, 조심할 건 저거 계산할 때 이걸로 계산한다, 얘로 계산한다. 얘로 계산해야 돼. 그럼 이거 첫째 항 몇이다? 5지. 그치? 자, 몇 개라고요? 요거 총 통틀어서 항 10개. 그래서 9 곱하기 공차 몇? 요거 3배 값 18 해서 10인데 이걸로 끝나면 답이 안 나와. 주어진 거. 뭘로 나와야 될까 이거 계산하면? 계산하면 얘는 1을 더해서 계산해줘야 돼. 왜 그럴까요? 보시면 알겠지만 저거 더할 때 뭐부터 출발해? A1부터 출발하거든. 근데 이걸로 우리 지금 이걸로 연산한 거잖아. 근데 얘 첫째 몇이야 원래? 6 아니야. 이건 우리가 직접 명시한 것 뿐인 거야. 원래 요걸로 계산하면 첫째 5거든. 근데 원래는 6이거든. 즉 이걸로 계산해서 답 나온 것에 차이만큼 더 더해줘야 돼. 이해되겠습니까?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정리하시면 몇 나온다니? 약분해서 2, 2, 요거 9 계산해서 근데 이러면 답이 나오나? 이거 10 곱하는데? 10개잖아. 답이 나오니? 81, 86. 뭐 좀 적다? 이 10개 맞니? 10개가 아닌 것 같은데? A1부터 A31까지면 세봐야 되나? 10개 맞아?
A1 포함하면 11개예요.
11개야? 11개네. 11개네. 그렇지, 그렇지. 11개지. 11개지. 잘못 계산했네. 요거 10. 이거지, 이거. 그렇죠? 그럼 계산이 몇 나오겠어? 계산해서 95 곱하기 11에 더하기 1. 그럼 6으로 끝나야 되는데, 뭐야, 다 6 끝나네, 젠장. 다 6으로 끝나네? 아이씨. 뭐야. 95, 95. 1045, 1046. 답 3번. 그래서 여기는 딴 게 아니라 이걸 조심해야 된다. 얘 때문에. 뭐 때문에? 요거 때문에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저와 같이 n에 대한 2차식은 등차 수열에 대한 내용이 맞긴 맞는데 상수항이 붙어 있을 때는 항상 긴장하고 푸셔야 돼요. 꼭 잊지 마시고.